자신의 성별을 위해 싸우려 한 십육 세 트랜스젠더 소년이 공격당하고 참혹하게 살해당했습니다. 과격한 자들은 그가 사회에 해로운 존재이며 여자로 가장한 사기꾼이라고 여겼습니다. 국제사회가 이 사건을 규탄하고 재판을 요구했지만 자메이카의 법은 마치 범인들을 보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저희와 함께 세부 사항을 들여다보시고 다른 흥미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새벽, 자메이카 알비온 지역 경찰서는 클로이라는 이름의 소녀에게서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그녀는 당시 매우 처참한 모습이었으며 옷은 여러 군데 찢겨 있었고 정신적으로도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당시 근무 중이던 여성 경찰관들이 즉시 그녀를 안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들은 그녀에게 새 옷을 주었고 그녀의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끔찍한 공격을 당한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위로의 말을 들은 후 그녀는 진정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과 두 명의 친구가 어윈 거리의 한 배에서 공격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같이 있던 두 친구의 행방을 묻자 그녀는 그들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중 한 명인 존스는 가장 심한 공격을 받았으며 난동자들이 그를 멀리 끌고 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녀는 그들에 의해 외진 곳으로 끌려가 부적절한 행동을 당할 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존스가 어디에 있는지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들이 방심한 틈을 타 그녀는 도망칠 수 있었고 근처 교회에 숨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곳으로 들어올 것 같아 클로이는 근처 숲속으로 다시 도망쳤습니다. 휴대전화를 가지고 있지 않아 구조 요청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클로이는 날이 밝을 때까지 참고 기다린 후 경찰서를 찾아가 사건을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신고 내용을 접수한 후 경찰은 소녀를 사건이 발생한 현장으로 호송할 팀을 파견했습니다. 오전 다섯 시경 경찰은 사건 현장에 도착했고 즉시 주변을 수색하기 위해 인원을 나누어 배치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인 존스의 행방을 추적할 수 있는 단서를 찾기를 바랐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은 존스를 발견했지만 그때는 이미 숨이 멎은 상태였습니다.
그의 시신은 오렌지 거리의 덤불 사이에 버려져 있었으며 사건이 발생한 바와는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존스의 시신에는 매우 잔혹한 공격이 있었다는 모든 징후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것이 그들이 목격한 가장 잔혹한 범죄 현장 중 하나라고 평가했으며 오랫동안 그들에게 악몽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클로이 역시 그 장면을 견디지 못하고 친구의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된 시신을 보자마자 즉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끔찍한 광경이었습니다. 경찰은 증인의 정신적 충격을 방지하기 위해 그녀를 신속히 현장에서 이송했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진정하고 침착하게 피해자의 신원과 당시의 상황에 대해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클로이의 충격은 너무 컸고 그녀는 즉시 실신하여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의식을 회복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경찰은 부검 보고서를 기다리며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작업을 병행했습니다. 그로부터 오래 지나지 않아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망 원인은 신체의 중요 부위를 심하게 가격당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은 또한 기록을 통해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드웨인 존스로 살해당할 당시 십육 세 소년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경찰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시신이 발견되었을 당시 피해자는 여성의 옷을 입고 있었고 화려한 하이힐을 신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민등록 기록에 따르면 존스의 정확한 성별은 남성이었습니다. 따라서 존스는 성소수자 공동체에 속한 사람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었습니다. 드웨인 존스는 자메이카 몬테고 베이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이 지역은 관광 명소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몬테고 베이는 실제로는 낙후되고 위험한 지역이 많이 있는 넓은 지역입니다. 이곳은 존스가 파라다이스 로우라는 빈민가에서 성장한 곳이기도 합니다. 존스는 어린 시절부터 자신이 주변의 다른 소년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비록 그는 자신의 성적 지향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한 적은 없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여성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이 행동은 그의 청소년기 내내 이어졌습니다. 대다수와 다른 행동 때문에 존스는 학교에서 꽤 많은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결국 그 오랜 기간의 괴롭힘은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고 그는 매우 이른 나이에 학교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존스는 또래 친구들로부터 정신적인 학대를 당했을 뿐만 아니라 집에 돌아가서도 자신의 가족으로부터 차별과 편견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존스는 아버지에게 갑작스럽게 쫓겨났습니다.
그는 아들을 내쫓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 주민들에게도 존스를 밀치고 발로 차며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쫓아내라고 부추겼습니다. 이러한 학대의 원인은 그들이 남자가 여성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집에서 쫓겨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외면당한 후 존스는 길가의 덤불에서 잠을 자거나 때로는 해변의 모래 위에 누워야 했습니다. 너무 두드러지는 여성스러운 행동 때문에 존스는 또다시 미움을 사고 이유 없이 공격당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여성성을 너무 드러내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 덕분에 그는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존스는 겨우 열네 살이었습니다. 원래는 보호받고 돌봄을 받아야 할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성별 편견이 매우 심각했기 때문에 존스는 어쩔 수 없이 성차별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한동안 길거리에서 살아가며 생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던 존스는 몬테고 베이 북쪽 언덕에 버려진 정부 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곳을 자신의 집으로 삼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곳에서 존스는 나이가 많은 노숙자 그룹에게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도 존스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신체적 성별과는 다른 성 정체성을 지녔기에 그들 역시 이전 삶에서 추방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함께 지내는 동안 존스는 케이케와 클로이라는 이름의 젊은 트랜스젠더 여성 두 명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곧 친해졌고 매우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케이케와 클로이는 모두 이십 대였고 존스보다 몇 살 더 많았습니다. 막내였던 존스는 언니들의 많은 사랑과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비슷한 삶의 경험과 공통된 열정을 통해 서로를 끈끈하게 이어주었습니다. 존스는 이 건물에서 오랫동안 지내면서 점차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진짜 여성으로서 자신을 표현하고 싶어 했습니다. 케이케와 클로이는 존스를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그들은 존스에게 여성용 드레스를 선물했고 예쁘게 화장하는 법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친자매처럼 가까운 언니들의 따뜻한 지지를 받은 존스는 본격적으로 여자처럼 분장하기 시작했으며 그동안 수년간 억눌러야만 했던 본능적인 감정과 행동들을 점점 더 자유롭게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존스는 더 이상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길 필요가 없었고 함께 사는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는 몬테고 베이의 비공식 엘 지 비 티 큐 공동체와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임 안에서 존스는 친구들로부터 걸리퀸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 시작했으며 이 용어는 이 공동체 안에서도 특별한 배경과 사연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특히 가족이 있지만 집에서 쫓겨나 거리에서 살아가야 했던 사람들을 의미했습니다. 존스는 이 별명을 매우 좋아했고 언제나 이를 명예의 휘장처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 별명은 그의 정체성이 되었고 여성의 옷을 입을 때마다 그는 걸리 퀸으로 변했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존스는 뛰어난 댄서로 알려졌으며 지역 내 많은 댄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 있었습니다. 그는 레이디 가가처럼 장벽을 허물고 예술의 발전을 이끄는 공연 예술가가 되기를 꿈꾸었습니다. 비록 큰 포부를 지닌 청소년이었지만 존스는 매우 현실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계적인 연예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사가 되거나 관광산업 분야에서 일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자메이카로 끌어들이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존스는 자신이 누구인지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억누르지 않고 걸리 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여전히 가난과 차별에 직면해 있었지만 그는 낙관적인 자세로 삶을 즐겼습니다. 그는 자신이 노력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살아간다면 삶이 점점 더 나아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현실은 존스에게 상상할 수 없는 비극을 안겨주었습니다. 정확한 그 시기 클로이가 건강을 회복하고 정신을 차리고 진심으로 경찰에게 지시를 겨울 수 있다는 소식이 전달되었습니다. 여자는 내유화된 태도로 그날 번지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달리 밤, 클로이는 태령 십육 세였던 한 해인 여성 프리어컨스인 드웨인 존스와 케이케라는 다른 프리어컨스 여성과 같이 어윈 구역의 한 배에서 열린 헤네시 썬데이즈 반응 회장에 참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은 존스가 여자로 변장한 채로 처음으로 이성애자 전용 바를 방문한 날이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하는 것이 매우 걱정되었지만 동시에 몹시 들뜬 상태이기도 했습니다. 세 사람은 택시를 타고 배에 도착했으며 새벽 두 시쯤 도착했습니다. 모두 여성복을 입고 있었고 존스는 자신도 모르게 학대나 희롱을 당할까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진짜 성별이 들키지 않기를 조용히 바랐습니다. 그 후 그들은 파티에 참여하면서 빠르게 즐거움에 녹아들었습니다.
존스는 매우 즐겁게 춤을 췄고 그의 두려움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는 음악에 몰입했고 곧 그날 파티의 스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그는 전문적이고 경험 많은 댄서였습니다. 그의 뛰어난 퍼포먼스 덕분에 얼마 지나지 않아 배에 있던 남자들이 다가와 그와 말을 걸었습니다. 몇몇은 존스에게 춤을 청하며 달콤한 말로 유혹하기도 했습니다. 이 남자들은 존스의 외모에 끌렸지만 그의 성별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알았다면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전형적인 남성성이 강한 남자들이었고 다른 사람들처럼 동성애를 혐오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춤을 추는 도중 존스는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한 여성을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교회에 다닌 적이 있었고 양쪽 가족도 서로 알고 지냈습니다. 오랜만에 아는 사람을 만나 너무 반가운 나머지 잠시 감정이 격해진 존스는 그 여성에게 자신의 진짜 정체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존스가 다시 무대로 돌아간 사이 그 여성은 급히 그녀의 친구들에게 달려가 존스의 진짜 정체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후 그들은 적절한 순간을 기다려 존스를 무대에서 내쫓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그를 밖으로 쫓아냈지만 곧바로 존스를 놔주지는 않았습니다. 클럽 밖에서 존스는 그가 모르는 낯선 남자들 무리에 둘러싸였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아까 클럽 안에서 존스와 함께 춤을 췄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화난 표정으로 그를 에워쌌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은 존스의 진짜 성별을 밝히라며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는 대놓고 그에게 여자인지 남자인지 묻기까지 했습니다. 존스는 다소 당황했지만 여전히 강하게 자신이 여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그 남자들을 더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갑자기 존스의 다리를 걷어차고 치마를 들어 올려 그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확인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발이 너무 커서 여자 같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한 남자가 존스를 만지기 시작했고 큰 소리로 그를 남자라고 말하며 그 무리에게 그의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이 일은 동성애 혐오적인 모욕적인 말로 인한 공격으로 이어졌고 곧 존스를 향한 언어적 위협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그때 클로이가 달려와 존스를 끌어내려고 애썼습니다. 그녀는 존스를 감싸 안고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빨리 함께 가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녀와 함께 떠나기를 거절했습니다. 존스는 여전히 단호한 입장을 고수하며 자신이 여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이 자신이 남자라는 걸 입증하더라도 그것은 이 무리와는 무관한 일입니다. 이 행동은 그 무리를 분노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본격적으로 공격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군중 중 한 명이 존스의 브래지어 끈을 잡아당겼고 그 일로 인해 존스와 클로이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 낯선 무리는 두 사람을 도로 위까지 쫓아가며 추격했습니다. 존스와 클로이는 공격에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서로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존스를 끝까지 놓아주지 않았고 결국 그를 목표로 삼아 집요하게 추격했습니다. 곧 그들은 존스를 붙잡고 두 시간 동안 그를 했습니다. 그가 깨어나기만 하면 그들은 학대를 계속했고 그는 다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이 행동은 반복되었고 아무도 존스를 도와주거나 그를 공격하는 이들을 막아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댄스 클럽에는 삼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존스를 도와주지 않았고 그들은 단지 바라보기만 하며 그가 죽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클로이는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존스가 멋진 친구였고 항상 가장 빛나는 방식으로 빛나고 싶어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왜 운명이 그에게 이토록 참혹한 비극을 안겨주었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목격자들의 진술을 수집한 후 경찰은 그날 밤 많은 사람들이 사건을 목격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범인을 특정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경찰은 존스의 가족에게 사건을 알리고 시신을 인계받으러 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가족은 시신을 인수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존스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욕적인 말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의 설명을 들은 후 그들은 생각을 바꾸었고 마지막으로 선한 일을 하기로 결정하며 존스를 정중히 장례 지내기로 했습니다. 자메이카 부국장 스티브 브라운은 이번 수사의 공식 대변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는 사건 이후 경찰이 거의 아무런 정보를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의 성별 때문에 많은 잠재적 목격자들이 관련되기를 꺼려 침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브라운 부국장은 존스가 트랜스젠더였다는 사실이 대중의 관심을 억제했으며 많은 시민들이 피해자가 다른 남자들을 속였기 때문에 이런 결말을 맞이한 것이라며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브라운 경찰 부국장은 언론의 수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말하며 존스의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정보를 제공해달라고 공개적으로 요청했습니다. 그날 밤 댄스클럽에 삼백 명 넘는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나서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신문한 사람들은 모두 존스가 살해된 밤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 입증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협조하지 않았고 존스를 에워싸고 수시간 동안 공격했던 군중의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할 수 없다고만 말했습니다. 경찰은 많은 노력 끝에 수십 명의 잠재적인 목격자로부터 정보를 끌어내는 데 성공했고 존스의 살해 사건에 대한 공식적인 진술 열네 건 이상을 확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에 이르러 경찰은 사건 해결에 대해 낙관적인 입장을 보였지만 수사는 갑자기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몇 년 동안 경찰은 사건과 관련된 새로운 용의자가 없으며 진행 중인 수사 방향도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시민들에게 드웨인 존스의 살인 사건은 큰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동정을 보내기보다는 무관심으로 반응했고 많은 이들은 그의 죽음을 취향에 따른 안타까운 결과로 여겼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여자처럼 옷을 입고 남자들과 춤을 춤으로써 그들을 속였다고 생각하며 그를 거짓말쟁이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에서 영향력을 가진 일부 인사들은 피해자에게 책임을 돌리는 주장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자메이카 법무부 장관인 마크 골딩 상원의원은 이 살인사건을 강하게 비판하며 자메이카에서 폭력적인 행위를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선한 의지를 가진 모든 자메이카인이 인간의 기본 권리를 존중하는 원칙을 받아들이고 엘지비티와 같은 소수 집단에 대한 관용을 보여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존스의 살인사건 소식은 국제 언론의 주목을 받았으며 이는 여러 인권단체들의 사건 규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드웨인 존스의 죽음을 초래한 행위들에 대해 분노를 표출하며 공개적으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압박을 느낀 자메이카 당국은 정의가 실현될 것이라고 약속했으며 법무장관 마크 골딩은 존스를 살해한 범인을 찾기 위한 여정에 있어 비용이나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이 단지 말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냉혹한 진실은 존스가 사망한 며칠 후 수사는 이미 식어버렸다는 점입니다. 존스가 세상을 떠난 지 수주가 지난 후에도 그를 알고 사랑했던 사람들은 여전히 그의 존재를 느꼈습니다.
특히 그의 절친이었던 케이케와 클로이에게는 더욱 그랬습니다. 가장 사랑이 필요한 시기에 그들은 그의 진짜 가족이 되어 주었습니다. 존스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했던 클로이는 그때 동일한 시점에 심각한 공격을 당한 피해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여러 인터뷰를 통해 존스를 위한 정의를 촉구했고 자신의 상처를 숨기지 않았으며 신체적 정신적인 고통이 이제 영원히 그녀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메이카 국민들과 전 세계 사람들이 자신보다 훨씬 더 끔찍한 상처를 입은 존스를 기억해 주길 바랐으며 사건 당시 이를 지켜보고도 무관심했던 사람들의 비인간적인 차별과 냉담함을 규탄하고 싶었습니다. 클로이의 강력한 외침은 일부 극단주의자들을 불쾌하게 만들었고 그들은 그녀의 거처를 추적했습니다. 이 군중은 엘지비티큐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버려진 건물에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 뒤 그곳에 화염병을 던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건물 전체에 불을 질렀습니다. 다행히도 내부에 있던 사람들은 제때 탈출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세인트 제임스 공중보건국의 한 관계자인 에버랄드 모건은 해당 건물에 거주했던 사람들을 폭력적인 군중으로부터 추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 경찰에 임시 거처를 제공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이 요청은 경찰에 의해 거절되었습니다. 그 결과 클로이, 케이케, 그리고 그들과 함께 지내던 다른 사람들은 머물 곳조차 없는 노숙자가 되었으며 이는 그들이 극단주의자들의 다음 공격 대상이 될 위험을 더욱 키우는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드웨인 존스의 살인사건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사건에 대한 수사는 본격적으로 진행되지 않았고 경찰은 사건 해결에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수사를 기다리는 동안 수많은 잠재적인 단서들이 거의 사라졌고 수십 명의 목격자들은 어떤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존스를 공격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한 군중은 그 이후 수년 동안 법의 심판을 피했습니다. 그들 중 누구도 어떠한 혐의로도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경찰 조사에 응한 많은 목격자들은 존스를 잔혹하게 살해한 남자들의 얼굴을 제대로 본 적이 없다고 주장했으며 그 가해자들은 오늘날까지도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채로 남아있습니다. 드웨인 존스는 자메이카 엘지비티큐 커뮤니티에서 혐오와 극단적인 편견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히 자신을 표현한 용기 있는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용기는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되었고 존스의 죽음은 적어도 어느 정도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으며 그는 정의로운 투쟁을 상징하는 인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